아유, 복잡해. 아유, 복잡해. 아유, 복잡해. 아유, 복잡해. 자, 여권번호도 대충 맞군요. 강성범. 업무 한 달? 어? 한 달 아니, 어, 그래. <clears throat> 자, 갑시다. 아니, 갑시다. 아니, 저리 가세요. 아니, 저리 가세요. 저리, 저리 가세요. 자, 문제 일으키지 마시라우. 창렬 씨랑 열심히 하보라우. 자, <clears throat> 얼마나 창렬일지. 음, 여권 제출하시라. 어, 어, 잠깐만, 생긴 게, 어? 외교 사실도 아닌데 왜 성형을 하시고 다닙니까? 음, 문제심. 야, 문제네, 문제야. 어? 문제네, 문제요. 손가락 무늬. 음, 어디서 사칭질이야, 이거? 어. 가면 조회 불가? 아니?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가면 저번에 어떻게 했었는데? 자, 음, 가면 조회 불가? 아니! 지문 기록과 일치하지 않습니다. 그냥 돌려달라오. 통과시켜달라오. 아, 이거 잘 봐야 되는데. 음, 통과시켜줄게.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지옥 줄게 내가. 자, 지옥을 맛봐라. 다음. 음. 어, 현 죽는 것도 마음대로 할 수 없을 거다. 마치 지옥. 어? 저기요? 바로 나오셨네 여기. 어, 가르마 바깥 하셨네. 야, 여기로 온 게 잘못이었습니다. 기분 나쁜 목소리. 야, 아까랑 똑같은. 야, 어이, 둘이 무슨 사이인가? 자, 저 뚱돼지 조심합시다. 뚱땡이 아줌마. 자, 다음. 빨리 길막하지마. 꺼져. 됐어. <clears throat> 어디 이 자식들이? 아니, 이 자식. 저 뚱땡이만 조심하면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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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이거 영어로 돼 있어. 어! 유병헌. <laughs> 유병헌. 아, 유병헌. 이야, 유병헌 여기 있네. 아, 여기 유병헌 이거. 어? 유병헌 사실 아오지 같답니다. 네. 사실 유병헌은 아오지를 가셨어요. 네. 아이, 세월호 개새끼. 아유, 니 때문에 다 죽었잖아. 이 거지 같은 자식아. <clears throat> 긴 머리 아닌데? 맞네. 꽃머리네, 꽃머리. 아니, 키를 확인을 할 수가 없다. 음. 자, 대충 맞군요. 자, 이거 비키고. 자, 비키 비키 비키고. <clears throat> 김병포. 대충 여권번호도 맞습니다. 방문 한 달. 한 달 정도입니다. 그렇군요. 일월 일일. 음. 김병포 여자. 대충 맞군요. 하긴 앞에 다 맞았으니까, 다 저기 아오지 가셨으니까, 어, 아, 아닐 거야. 음. 자, 갑시다. 문제 일으키지 마시라오. 다음. 아, 앞에 많이 잡았어. 너무 잡았어. 어. 너무 잡았습니다. 아니, 아니군. <clears throat> 단발머리. 아니, 여권 어딨어? 아, 또 이거, 어? 여권 내놓으세요. 자, 체류기간은 두 달쯤이려나? 여권 어디 있습니까? 어떤 갓난 새끼들이 여권을 빼, 뺏어갔어? 음. 그분한테 감사해야겠구만. 어. <clears throat> 잘못하면 아오지 갔을 수 있었는데. 자, 제가 마음이 넓은 걸 기뻐하세요. 자, 다음. 음. 아니? 자, 김응철 건강관리. 일자리를 구했다오. 일단 이거부터 보자. 생머리? 그래, 맞을 것 같아. 음, 키도 몸무게도 완벽하군요. 그리고 이것도 맞고 기간도 맞고. 아, 이거 복잡해. 노동당, 로켓당. 어? 로켓당이라고 안 써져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왜 로켓당이라고 써져 있어야 되는데 이거 어딨어? 노동허가사 맞네? <clears throat> 건강관리 맞군요. 됐습니다. 자, 입국 허가서, 려권, 려권 김응철, 소지번호가 대충 맞군요. 업무 체류기간 두 달, 팔 주쯤이겠군. 기간도 완벽하고. 부산 사람이군요. 통과시킵니다. 맞을 거예요. 저리 가세요. 어, 잠깐만, 얼굴 틀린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지? 자, 문제 일으키지 마시라오. 다음. 어차피 나 경고 한 번도 없어. 난 모험생이라고. <clears throat> 아니, 얘 축구선수 아니야? 축구선수? 김철종. 자, 짙은 머리색. 자, 신장도. 아니, 엄청 크잖아. 아, 이거 인간의 키가 아닌데, 이거? 인간의 키가 아니야. 아, 맞군. 자, 짙은 머리 색깔. 어? 팔십이 년 십이월 십팔 일. 울란, 오, 울란토르는 없습니다. 울란 바트론인데, 이 자식 큰일 났다, 이 자식아. 자, 자, 아이고, 오늘도, 야, 야, 오늘도 이렇게 <clears throat> 뿌듯하구만. 일하는 재미가 있구만. 발급 도시가 불일치합니다만. 대체 뭐라는 거지? 아, 뭐라는 건지 몰라도 넌 여기 가야 돼. <clears throat> 어디? 기다림 하시라오. 아유, 불쌍해라, 저거, 아오지 저거. 힘들겠구만. 자, 아, 아줌마 뭐야? 음. 자, 여권 제출하시라. 오! 얼굴이 씨, 심각하게 다르잖아. 자, 외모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딱 봐도 나잖아. 아유, 아오지 바로, 바로 보내버리고 싶다. 자, 박민찬. 음. 가명 조회 불가는 뭐지? 음. 이거 다른 것 같은데 이거? 아니, 이분, 아유, 어서오세요. 야, 야, 그렇잖아도 이거 일자리가 부족했는데 아오지! 자, 여기 <clears throat> 아주 좋은 일자리입니다. 자, 안녕히 가세요. 자, 다음, 다음. 야, 오늘도 뿌듯하다. 네 명이나 쳐넣었다. 이야, 뿌듯하군요. 뿌듯뿌듯하군요. 어. 오! 두 번 클릭으로 빠른 신문을 할 수 있습니다. 안 쓸 것 같지만 일단 사둡시다. 자, 음, 획기적인 척추 수술법 개발. 오! 자, 십이월 칠일.
알았어요. <clears throat> 척추. 어, 뭐야, 또 왔어. 어, 안녕하신가, 검문관. 이거 주면 안 돼. 동무재정의 기록에 의구심이 들거군. 우리에게 언지를, 어이씨, 뭐야? 왜? 뭔데? 어, 뭔 소리야? 어, 왜 그래? 어, 왜, 왜 잡아가? 아, 나 뭔 잘못했나 보죠. 저는 그냥 아우지를 보냈는데. 아니, 아니, 젠장. 아니, 인수인계 때. 개새끼들. 와하! 내가 뭔 잘못했어? 아, 돈 받, 그 돈 받은 게 문제였나? 어이씨, 네 번째. 아니, 뭐, 엔딩을 차로차로 다 배고, 다 보고 있네, 진짜. 이십 개 다 채울, 어? 어디지? 아, 이거 내가 돈을 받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거. 아, 돈을 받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거. 아, 잘하고 있다가, 이거 또 다시 해야 돼, 처음부터. 에라이, 젠장할. <clears throat> 십이월 삼일. 어, 뭐야, 너무, <laughs> 사 일 동안, 삼 일이 날아갔네, 삼 일이. 자, 다음. 아니, 수사하는데 삼 일이나 걸려? 역시. 아이, 여권 제출하세요. 에라이, 목정. 김채령. 음. 괜찮아요. 이미 하던 거라서. 음. 자, 방문한 달. 아까보다 쉬워졌네. 헤헤. 좋은 생각을 가져. 개색. 오, 다행이다. 그래도 개조돼 있어. 어느 정도 계절이가 되었군요. 음. 도시 서울. 맞을 겁니다. 자, 가세요. 자. <clears throat> 근데 이것만 받으면 되나? 다음. 음. 어, 뭐야 또? 젠, 젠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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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장. 다시 해. 어, 뭐야? 헐. 꺼졌음. 다시 켜야겠군요. 뭐야 이거? 음, 어, 자동차 게임? <gasps> 존나 비싸. 사십 달러. 미친, 안해. <clears throat> 야, 심각하다. 어떻게 사십 달러나 할 수 있냐? 어. 뭐야? 시작이 안 돼. 빨리 돼. 어우. 채팅창, 채팅창. 됐어. 완벽하군요. 음. 어. 자. 요, 한 번에 맞췄다! 어디서 칠십 원? 이건가? 맞군요. 아, 젠장 돈 받으면 안 돼요, 이렇게. 어. 비리를 저지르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자, 창 완벽하지? 완벽한 것 같네. 어. 잠깐 글씨가 깨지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일 겁니다. 삼 일. 알았어, 알았어. 다음! <clears throat> 이거 저리가, 아, 이거. 아, 그리고 강이토랑 저거 잡아야지. 강, 이강토인가? 아, 맞아. 이강토. 자. 입구 허서. 이거들, 이게 다르네, 이게. 자, 처음에는 이런 게 있구나. 시작부터 입국 허가서. 이게 다를 수도 있다니. 자, 브릿지 발견. 음, 위도된 서로입니다만. 글쎄 뭐라는지 모르겠는걸. 아오지 가는 소리라니까 몇 번을 말해, 이 자식아. 진짜 귀 좀 파고 다녀요.
나오라고! 해, 불쌍하다. 아버지 한 번 가면 끝입니다. 음. 아무래도, 어? 이 아저씨! 그분이야! 조두순! 존나 살인마 새끼! 조, 조두순. 자, 미국 만기일도 맞고. 음. 얘 맞는 건가? 오늘 맞았었나? 오늘 맞았을 겁니다. 아마도. 아마도. 통과일. 아이고, 바뀌었어. 십사 일인데 원래. 저번에 십사 일이라더니만. 다행이군. 동과 제구라오. 조선 최고의 국까지. 이거밖에 나. 야, 십 원 주지? 아니. 깨. 장난감 좋네, 장난감. 어휴, 노인네, 이 치매에 걸린 노인네가 가지고 노는 장난감 이거. 아유, 씨. 여권 제출하시라오. 음. 문희윤, 일반 노동. 어, 일반 노동. <clears throat> 일 년 정도. 아주 좋은 자리 알고 있는데, 내가. 아오지 탄광이라고 또. 어, 잠깐만, 노동 허가서에. 야, 이거 어디 갔냐? 인장 어딨냐, 인장. 문서. 음. 어디 갔어, 이거? 자. 어디 갔어, 이거? 위두된 서로입니다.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모르겠군. 이야, 육체노동 어떤가? 이야, 일 년 아닌 평생 일하게 해드리죠? 이야, 요즘 일자리가 없다는데? 좋아. 요즘 일자리가 없는데, 어쩔 수 없게. 네. 요즘 일자리가 없는데, 어, 뭐야, 또. <clears throat> 저게 평생 일할 수 있게 보내드렸죠? 네. 좋은 아침이라오. 여섯 명을, 야, 여섯 명이나 체포했어. 자, 십오 원, 아, 오 원? 무슨 오 원이야, 이거? 부족한 데는 하대만. 맞는 말이라오. 이게 뭐야, 이거. 이거 짭, 에휴. 독감에 걸려서 아내가 아프거든. 아, 니 아내 알바야? 아, 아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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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내. 시끄러워. 나중에, 다음에, 그래, 다음에 줘, 그냥. 어? 이, 맨날 똑같은 말 하고 있어요. 다음! 맨날 돈 없대. 아니, 소장 머리에 별까지 달고 있는 새끼가 여권을 제출하시라오. 어? 김인산. 야, 인삼이시네. 자, <clears throat> 여권. 그렇지. 음, 여권을 제출하시라오. 여권이 뭡니까? 아유, 조선시대 사람이 여기 또 있어. 어떡하냐. 조선시대. 음. 컴을 왔는데 매니저 좀, 아니, 컴을 왔다고 왜 매니저야. 자, 매니저 해도 할 거 없을 텐데. 음. 여권 제출하시라오. 아니? 오, 이분! 이분? 어, 이분 그거야, 강이톡. 일단은 나, 나도 살아야 되니까 노동 허가서 내놓으세요, 이거. 어. 아, 외국인 입국 허가서. 그래. 외국 허가서가 없답니다. 필요한 겁니까? 아이씨. 아, 순진한 새끼. 아유, 씨. 니 이거 결사단 아니면은, 씨, 젠장아, 이, 어? 아오지였어, 아오지. 젠장. 저희, 아, 다음! <clears throat> 자, 어, 뭐야 또? 아, 맞아. 이거 원래, 음. 예상한 대로입니다. 자, 노린 거죠? 네. 아니, 박철. 야, 이름 참 남자답다. 음. 대충. 이거 맞고, 방문 두 달. 어, 누굴 만나려고. 아니, 입국 만기일이 지났잖아요. 자, 불일치. 서류가 만료돼서 통제시킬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문제 없었는데, 자, 오늘도 이렇게 세금을, 어, 저렇게 벌어들이는 거예요. 저렇게. 자, 다음. 여권을 제출하시라오. 여자 소베트. 배영준. 음. 오! 뭐야! 여권번호 존나 이거 비래 비. 야. <laughs> 이거 누가 봐도 조작이다 이거. 등록번호가 다릅니다. 아유, 야, 니가 조작했냐? 조작해도 전문가한테 맞춰야 전문가한테. 음. 하필은 자신이 알아서. 다음. 음. <clears throat> 불쌍한 자식. 자, 베트남의 하노이. 김유성. 김유성. 이름 이쁘시군요. 이민무기한. 서방과 함께 살고, 아이, 뭐야, 유부녀잖아! 젠장할. 작업 멘트 날렸는데 실패했군. 자, 대충 맞군요. 젠장 서방이랑 같이 가세요. 에이, 젠장 부럽다. 이제 이란 나도 안해도, 어? 안해 좀 먹고 싶다. 안해. <clears throat> 꽃머리. 음. 자, 김은철. 남자 다르한. 어, 남자? 저기요. 남자 이렇게 보일 수도 있지만, 자, 봅시다. 남성이 겨, 겨 있습니다만, 몸수색. 아니? 찰칵? 푸직. 푸직. 허. 아, 안 열린다. 된다. 어, 남자잖아! 아니, 남, 남자잖아! 미친. 남자네? 아니, 인자하신 할머니인 줄 알았더만. 어, 뭐야, 저거. 이상해. 어, 십이월 삼십일. 이상해. 어, 극혐이다. 음. 트랜스젠더인가 요즘 유행하는? 아프리카도 요즘 유행하던데, 트랜스젠더가. 꺼지세요! 아유, 극혐이야. 아유, 다음! <clears throat> 어, 그, 극혐이야. 아우, 씨. 자, 여권 제출하시라. 김광진. 아니, 너의 사랑, 나의 사랑, 김광진! <clears throat> 이시 왔네. 타연의 가오슝? 있을 겁니다. 음, 아, 아쉽지만, 네. 다음 기회에. 자, 서류가 만료되었습니다. 인쇄상의 문제겠지. 그래. 네 얼굴 인쇄 좀 잘해라. 음. 다음! <clears throat> 얼굴도 인쇄상의 문제입니까? 음, 여권을 제출하시라오. 음, 전동일. 역광저우. 자, 대충 방문 한 달. 헛. 친구 좀 만나려고. 십이월 십육일. 팔월 삼일. 십이월 삼일. 아, 생일은 확인할 필요 없고. 이것도 맞고. 아니, 중국 사람이 맞잖아. 음. 전동일.
전동일 젠장. <clears throat> 가세요 전동일. 자, 다음 전동이다. 어, 뭐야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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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이런 초보자들이 하는 실수를, 아, 나 같은 전문쟁가가. 아, 근데 맞잖아. 전동일 맞지 않았어? 이상하네. 통과 일. 친척을 만나, 아니, 통과가 아니잖아. 불일치 발견. 방문 목적을 다르게 진술했습니다. 씨발, 적게 자식. 자, 양봉철, 양봉철. 이거 좀 잘 봐야겠군요. 자, 맞네? 맞네? 가, 맞, 맞, 보내주기 싫다. 가져가. 이씨. 자, 문제 일으키지 마시라우. 다음, 아, 끝났군요. 다, 내일 다음 아침 여섯 시에 다시 오세요. 음, 수상한 남자가 돈을 가져, 아, 이거 또 태워버려야 돼, 이거. 이 자식 진짜, 이씨. 야, 내 도와줬는데 이런 똥을 싸? 야, 천이라는 똥. 야, 근데 진짜 눈물 흘렸겠다. 불쌍하다, 막. 어? 어, 지금 보니까 이거 약간 창이 안 맞네? 됐어. 잠깐만. 창이 약간 안 맞는 것 같은데? 됐어, 됐어, 됐어. 돌아가기! <clears throat> 어쩐지 위에가 약간 비더라. 음. 아니, 안녕하신가, 검문관. 음. 조선의 역사. 조선 지하철 봅시다. 이거 주면 안 돼, 맞아. 이 새끼, 새끼, 가져가. 빨리 가져가. 잡소리 하지 말고 가져가. 이, 어, 기차, 어, 운행할 것 같이 생겨가지고 말이야. 어? 자, 기차 하시는 분 아닌가, 기차? 음. 함징염. 이 누군데 함징염이야? 함징염이 누구지? 자, 수상적인 단체가 저지른 짓으로 보이네. 놈들은 이 차선소를 통과했던 모양이야. 그래서 동물을 찾아온 걸세. 아유, 어떻게 알아요? 여기 통과했는지. 음, 이렇게 생겨 본 적 있나? 아이고, 봐봐. 이건 가-, 이걸로 해주지, 이걸로. 이거는 이렇게 안 만들었네. 음. 자, 알아들었나? 이거 정보 넘기려고 이거 딱 주면 안 돼요, 이것도. 아유, 알겠습니다. 음. 훌륭하군. 배지와 서류를 돌려주라우. 싫어, 나 이거 내가 가질 거야. 배지는 누구든지 갖고 싶어하는 거네 가져가. 그냥 필요 없어. 이것도 가져가라 그냥. 어. 공로패. 음. 흥분. 아, 뭐야, 흥분함? 뭔데, 야. <laughs> 공로가 흥분했대. 야, 흥분한 공로로 이걸 줬어. 흥분함이래. 아이, 뭐야. 흥분함. <laughs> 흥분함, 씨발. 야, 흥분함 또. 야, 미친 흥분한. 야, 이게 뭐야. 이 게임 미쳤어. 김수복. 아, 이분 오신 것 같은데 저번에. 이민 무기한. 아니, 흥분함이라니. 아니, 흥분함이라니. 야, 이 인세상의 문제겠지? 아, 저거 뭐야, 왜 저래요? 저 이상해. 어씨, 몽골리아 샤인샨다. 어, 이거 가, 이거 필요, 필요 없어. 어, 흥분했대. 아우, 흥분. 미친.
어? 동그란 거 아니지 않나? 아유, 잠깐 봅시다. 문서. 입국 허가서. 아, 동그란 거 맞네? 음, 그렇군요. 김수복. 얼굴이 약간 틀리다? 아, 맞군요. 아이고, 좀 머리 좀 자르지 저거. <clears throat> 저 좀 밀어주지. 아, 이거 이미 나오셨다네. 기여하려고. 그래, 가. 아이, 흥분하다니. 어, 덜덜. 다음! <clears throat> 자, 여권 제출하시라우. 음, 백연, 백영준, 남포구획, 십월 삼십일, 생년월일이 키랑 키가 약간 크다. 아닌가? 일치하는군요. 평양. 만료일이 십월 삼십일. 어? 아, 그래. 음, 완전, 음, 의심 가는 분이신데. 가세요! 자, 아까 천상수행범으로 나오지 않았나? 아니네. <clears throat> 아, 아직 없지, 참. 여권 제출하시라우. 음, 아, 창렬이잖아. 아이, 창렬 이거. 아, 창렬 또 왔어. 얘 그거 아니야. 응. 날마다 여러 사람을 만나겠군. 수리공을 찾고 있거든. 좀 도와달라고. 수리공을 만나면 반드시 건네줘. 이 창렬이야, 창렬. 아, 창렬 이거 누가 하고 싶겠어. 창렬인데. 재경소가 창렬이야. 이건 어쩌자는 거야, 이거.